지금 이 순간에도 꿈을 향해 도전하는 이들이 있다. 숙명처럼 세계 최상의 디지털 휴머니티 대학 숙명여자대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숙명여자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대학 대표 학생부 종합전형은 숙명인재 일 서류형 전형과 숙명인재 이 면접형 전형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서류형 전형인 숙명인재 일과 면접형 전형인 숙명인재 이 두 개 전형으로 선발하였던 이천이십이 학년도와는 달리 모집 단위별로 하나의 전형으로 통합하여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약학부를 제외한 자연계 모집 단위는 숙명인재 일 서류형 전형으로 통합하였으며 자연계 세 개의 모집 단위를 선발했던 소프트웨어 융합인재 전형은 폐지되었습니다. 모든 인문계 모집 단위는 숙명인재 이 면접형 전형으로 통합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처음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신입생을 모집한 약학부는 전년도와 동일하게 숙명인재 이 면접형 전형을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달라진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모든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전면 폐지하여 평가 자료로는 학교생활 기록부 하나만을 반영합니다. 모든 학생부 종합 전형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전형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명인재 일 서류형 전형에서는 백육십일 명을 모집합니다. 약학부를 제외한 모든 자연계 모집 단위에서 선발하며 지원 자격은 확대되어 고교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의해 고등학교 졸업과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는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 전형은 서류 심사 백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는 전형이며 학교생활 기록부 하나만을 평가에 반영합니다. 숙명인재 이 면접형 전형은 모든 인문계 모집 단위와 약학부에서 이백칠십 명을 모집합니다. 일 단계에서는 서류심사 백 퍼센트로 모집 인원의 사 배수를 선발하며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에 면접 성적 사십 퍼센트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까지 평가 자료였던 자기소개서의 폐지로 학교생활 기록부 하나만 평가에 반영됩니다. 다음의 다섯 개 전형은 특정 지원 자격이 적용됩니다. 고른기회 전형은 약학부를 제외한 인문계와 자연계 모든 모집 단위에서 칠십 명을 선발하며 국가보훈 대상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농어촌 학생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정원 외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인문계와 자연계 해당 모집 단위에서 농어촌 학생 전형으로 육십이 명, 특성화 고교 출신자 전형으로 이십육 명, 특성화 고졸 재직자 전형으로 백십팔 명을 선발합니다.
이들 네 개 전형은 숙명인재 일 서류형 전형과 동일하게 서류심사 백 퍼센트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반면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일부 학과를 제외하고 인문계, 자연계, 예체능계 전 계열에서 십오 명을 정원 외로 선발합니다. 숙명인재 이 면접형 전형과 같이 일 단계에서는 서류심사 백 퍼센트로 모집 인원의 사 배수를 선발하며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에 면접 성적 사십 퍼센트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전형별 자세한 지원 자격과 자격별 제출 서류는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서류심사 평가 항목은 전공 적합성 및 발전 가능성, 탐구 역량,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으로 모든 학생부 종합 전형이 동일하지만 전형별로 반영 비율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숙명인재 일 서류형 전형은 전공 적합성 및 발전 가능성 오십 퍼센트, 탐구 역량 삼십 퍼센트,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전공 적합성 및 발전 가능성이 가장 많이 반영됩니다. 그 외 숙명인재 이 면접형 전형, 고른기회 전형, 정원 외 모든 전형은 전공 적합성 및 발전 가능성 삼십 퍼센트, 탐구 역량 오십 퍼센트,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탐구 역량이 가장 많이 반영됩니다. 서류심사 평가 항목별 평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평가 항목인 전공 적합성 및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는 자신의 진로를 탐색하기 위한 과정과 노력, 전공에 대한 관심과 이해, 전공 역량 개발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진로를 위해 어떤 탐색 과정을 거치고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는지, 지원 전공과 관련한 소양과 자질을 쌓아왔는지, 이를 위해 어떤 교과목을 이수해왔는지, 그에 따라 어떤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를 봅니다. 고등학교 삼 년 동안 하나의 진로를 목표로 지원 학과와 관련된 활동이 많아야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걱정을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자신의 적성을 파악하고 그에 따른 진로를 계획해 노력하는 진로 탐색 과정을 평가 내용으로 하므로 중간에 진로가 바뀌었다고 하여 불이익을 받지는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평가 항목인 탐구 역량에 대해서는 지적 호기심, 자기주도성, 탐구활동, 기초 학업 역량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중요한 것은 학업 역량이 아닌 탐구 역량을 평가 항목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학업에 대한 호기심과 깊고 넓게 탐구하는 태도와 역량을 가졌는지, 교과와 비교과에서 이루어지는 탐구활동에 지적 관심을 기울이며 적극적으로 참여했는지, 자발적인 의지와 자기주도적인 태도로 학습을 이끌어 나가는지, 기본적인 학업 수학 역량을 갖췄는지 등을 평가에 반영합니다. 마지막 평가 항목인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에서는 공동체 의식 및 리더십, 협업 능력과 소통 능력을 평가합니다. 자신이 속한 크고 작은 공동체 속에서 공동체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구성원의 협력을 이끌어낸 경험과 역량이 있는지, 열린 사고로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며 상황과 맥락을 이해하고 그를 바탕으로 소통하며 협업해왔는지를 평가합니다.
학생이 속한 공동체라면 작게는 본인이 속한 모둠이 될 수 있고 좀 더 크게는 학급이나 동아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넓게는 학교 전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쉽게 여러분이 공동체를 위해 협력을 발휘한 경험을 찾을 수 있습니다. 면접심사 평가 항목은 전공 적합성 및 사고력, 의사소통 능력 및 인성입니다. 전공 적합성 및 사고력은 진로 탐색 및 전공 선택 과정, 전공에 대한 관심과 적성, 이해력 및 논리적 사고력, 다양한 시각 및 관점에 대해 평가하게 됩니다. 의사소통 능력 및 인성은 면접에서 이루어지는 전반적인 답변 과정과 면접에 임하는 태도를 통해 면접 태도, 의사소통 능력, 공동체 의식 등에 대해 평가하게 됩니다. 면접시험은 제출 서류 기반 면접으로 지원자의 개인정보가 블라인드 처리된 학생부를 기반으로 한 심층 면접입니다. 개별 면접으로 평가위원 이 인과 십 분에서 십오 분 이내의 질의응답이 진행됩니다. 제출 서류 기반 면접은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된 의미 있었던 활동이나 경험에 대한 질문과 진로와 연계한 질문을 통해 적성과 소질, 탐구 능력 등을 평가합니다. 이처럼 학생부에 기재된 내용에 관한 질문으로 시작하여 추가 질문을 통해 지원자의 종합적 사고력을 평가합니다. 제출 서류 기반 면접 준비를 위한 팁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학생부 활동에 관한 질문을 하고 답변에 대한 추가 질문이 이어지기 때문에 예상 질문의 답변을 외우기보다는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된 활동을 하게 된 계기와 그 활동을 통해 얻고 성장한 것들을 키워드 중심으로 정리해서 말하는 연습을 해보길 바랍니다. 두 번째, 면접 시 말을 잘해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화려한 말솜씨보다는 질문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자기 생각을 논리적으로 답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면접에서 진행되는 학생부 기재 내용 및 활동에 대한 사실 확인은 예, 아니오의 답변을 듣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성을 파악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따라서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답변해야 하는데 면접 시간이 제한적이므로 핵심 내용을 중심으로 일목요연하게 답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학부는 앞서 안내한 제출서류 기반 면접과 추가로 제시문 기반 면접을 두 개 면접장에서 각각 진행합니다. 제시문 기반 면접은 제시문 숙지장에서 제시문을 읽고 질문 문항에 대한 답변을 준비할 수 있는 십 분의 시간이 주어지며 이후 면접장에서 십오 분 이내에 제시문과 관련한 질의응답이 진행됩니다. 약학부 제시문 기반 면접에서는 고등학교 교육 과정에서 익힌 과학 전 분야에 대한 이해와 이를 기반으로 한 통합적 사고와 응용 능력을 평가합니다. 제시문 기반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학생들은 단편적 지식의 습득을 넘어서 비연속적 지식을 연계하고 통합할 수 있는 능력을 함양하여야 합니다. 의학 분야의 여러 문제를 보건사회적 관점에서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자기 입장을 합리적인 논거를 가지고 정리해서 말하는 연습을 해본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심사와 면접심사 모두 블라인드 평가로 진행됩니다. 서류심사에서는 평가 자료에 지원자의 수험번호, 성명, 출신 고교명 등 개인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며 가번호를 사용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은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평가 자료에 지원자의 개인정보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면접 중에는 가번호를 사용하며 지원자는 교복 및 개인정보 확인이 가능한 복장은 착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질의응답 과정에서 지원자가 수험번호, 이름, 고교명 등의 개인정보를 포함해 답변할 경우 최대 불합격 처리될 수 있으니 유의하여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숙명여자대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모집 요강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